Hello everyone! 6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Lesson 1 What Grade Are You In? 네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과제 1 Step 4 Read and Story 동영상 두 번 보기. 모두 다 보았다면 다음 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의 과제 2 문장과 뜻쓰기. 여러분들이 보았던 비디오에 Boom Elementary School 내용 기억나세요? 그 내용에 보면 교실을 소개하는 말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께서 교실을 어떻게 말하는지 잘 아는 친구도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으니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지금 들려주는 내용은 공책에 적지 않아도 돼요. 제니퍼 선생님의 말을 듣고 잘 따라해 봅시다.
Listen and repeat. Computer room. Science room. Music room. English room. Library. Art room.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노트에 문장을 쓰기 전에 어떻게 정리하는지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자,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노트의 맨 위에는 이렇게 날짜를 적어주세요. 아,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그러면 좀 더 확대해서 보여줄게요. April 24th, Friday. FRI는 Friday의 줄임말이에요. 자, 이렇게 TH가 위에 갈 수도 있고 아래에 갈 수도 있는데 둘 다 맞는 표현입니다. 자, 동영상 두 번 보기를 다 했으면 이렇게 체크, 체크 하면 되고요. 오늘 문장과 뜻을 쓸 개수는 몇 개인가요? 맞아요. 1, 2, 3, 4, 5, 6. 모두 6개의 문장과 뜻을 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밑에 부분에는 3번이라고 쓰고 교과서 읽고 따라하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무슨 뜻이죠? 네, 다 했으면 여기에다가 체크 표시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17쪽도 풀어볼 건데 17쪽 답 쓰기 쓰고 동그라미를 또 해주세요. 그리고 다 하면 이렇게 체크 표시를 하면 되겠죠?
자, 선생님이 1, 2, 3, 4 적어놓고 1번 답은 적어놨어요. 이렇게 답만 적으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노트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들려주는 말 잘 따라하면서 문장을 적어보도록 합시다.
지금
지금 들려주는 문장들을 여러분들 노트에 적을 거예요. 좀 전에 어떻게 쓰는지 선생님이 노트를 보여줬죠? 몇 개의 문장을 쓴다고 했나요? 네, 맞아요. 모두 6개의 문장입니다. 잘 듣고 따라 읽으면서 노트에 예쁘게 적어보세요.
1. The computer room is on the second floor. Number 2. The science room is on the fifth floor. 3. The music room is on the fourth floor. 4. The art room is on the sixth floor. 5. The English room is on the third floor. 6. The library is on the first floor.
오늘의 과제 3, 여러분들 교과서 16쪽, 17쪽을 펴주세요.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다 같이 듣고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Superstar Kids, the best school band. Superstar Kids is our school band. Let's meet the band.
제목의 내용은 무슨 뜻일까요? 자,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제 본문의 내용을 듣고 따라 읽을 텐데요. 내용이 무엇일지 생각하면서 함께 따라 읽어주세요.
Hello, my name is Kate Smith. I'm the singer in my band. I'm in the sixth grade. I like singing and dancing. Hi, I'm the guitarist Paul Martin. I'm in the fifth grade.
I can play the piano too. I like listening to music. Hi, I'm the drummer in my band. My name is Alice Brown. I'm in the fourth grade. I like playing the drums.
오늘의 과제 3. 여러분들 교과서 17쪽을 펴보세요. 17쪽 아랫부분에 After you read, 여러분들이 내용을 모두 읽고 할 수 있는 활동이 나와 있어요. 표가 나와 있고 표 안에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적는 활동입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Singer는 무엇을 의미하죠? 네, 맞아요. 노래 부르는 사람. 자, 그래서 singer Kate Smith 였죠? 학년은 6th grade. 자, 그러면 guitarist는 누구였어요? 네, 맞아요. Paul Martin. 자, 사람 이름을 적을 때 항상 대문자로 쓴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이 친구는 5th grade 였고요. Drummer, 드럼을 치는 친구는 Alice Brown이었죠? 학년은? 맞습니다. 4th grade, 6학년이었어요. 자, 사람을 나타내는 단어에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sing에다가 er, singer 이렇게 단어가 변화했어요. Guitarist도 한번 볼까요? Guitar라는 단어에 ist가 붙어서 guitarist, 기타를 치는 사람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drummer에도 drum, drum에 er을 붙였는데 여기에는 m이 하나 더 추가됐어요. 여러분들 단어를 만들 때 m이 이렇게 추가되는 건 왜 그렇죠? 네, 맞아요. 선생님이 여러 번 설명했었는데 단어의 끝이 모음 하나, 자음 하나로 끝나면 자음을 하나 더 붙이자라는 규칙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drummer에는 m을 하나 더 추가해서 er 붙이면 드럼을 치는 사람, drummer가 됩니다. 계속해서 빈칸을 채워볼까요? 케이트 스미스 학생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Singing and dancing. 그리고 드러머인 알리스 브라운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Playing the drums. 드럼을 치는 것을 좋아했죠. 자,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의 빈칸에 알맞게 적어보세요. 다 적지 못했으면 잠시 동영상을 멈춤으로 하고 빈칸을 다 채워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 영어 공책을 다시 펴주세요. 좀 전에 적었던 거 기억나죠? 자, 이렇게 교과서에 적어놓은 부분. 선생님이 1, 2, 3, 4 적어놓고 1번에는 예시로 답을 적어놨어요. 여러분들께서 2번, 3번, 4번 줄에 맞게 예쁘게 적어주세요.
1. Hi, I'm the guitarist Paul Martin. 2. I'm in the 5th grade. 3. I can play the piano. 4. I like listening to music.
폴 마틴이라는 친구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여러분들 내용을 교과서에서 잘 찾았나요? 모두 모두 수고했습니다. Good job, everyone!
Good job, everyone!
모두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